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3월 12일 화요일, 오늘 또 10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나름 좀 신중하게 물건을 구해와 가지고 또 준비해 보았으니 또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기 바랍니다. 호정, 보름달, 신라, 옥로, 호령, 백록, 동련, 산반호, 서반, 문수봉, 이렇게 또 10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감사합니다. 1번은 호정 작은 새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요 작아도 올 신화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호정 새끼 또 없으신 분들은, 또 큰 것들은 호정이 또 좀 가격이 많이 비싸요 지금. 호정이 인기가 되게 있습니다. 호정요 작은 미니 사이즈 5.5에 06, 5.5에 06, 사이즈가 5.5에 06이면은 조금 적습니다. 06 이상이 돼야 사이즈가 조금 크지, 06, 그지 06, 05 사이즈는 이 폭이 좀 약간 좀 가늘고 세엽입니다. 그래도 요 신화가 올해 신화는 아주 잘 나왔습니다. 가격은 240만원입니다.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호정도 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적어도 요 신화는 깔끔합니다. 요 밑에도 이제 벌브가 아직 조금 덜렁거렸는데 요 옆에 보면은 자마도 어렴풋이 하나 보입니다. 뿌리는 세 가닥이고, 전진에 요 뿌리가 두 가닥 있고, 신화에 요 뿌리를 하나 내리는 것 같습니다. 뿌리는 총 세 가닥. 호정 아주 미니 사이즈입니다. 요 좀 띄놓은 지도 오래돼 가지고 뒤에 요 상처도 다 아물었고, 또 요 작은 뿌리도 하나 있습니다. 호정 두 첩 5.5에 06, 5.5에 06, 가격은 240만원입니다. 뿌리 잘 한번 보십시오. 뭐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을 겁니다. 근데 240만원짜리를 초보자님들은 구매를 안 하실 것이고, 조금 배양에 자신 있는 그런 우리 고수님들 요 하나 구입하셔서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2번은 요 보름달, 보름달 또 작은 거 또 요 뒤태 띄놓은 거 또 종자 하나 또 들고 와 봤습니다. 우리 또 소장관님이 번식한다고 요 뒤태를 띄놓은 거 안 줄락 하는 거 억지로 억지로 하나 또 뺏어 왔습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작습니다. 여기 3번 촉인지 몇 번 촉인지 그거는 정확하게도 우리 소장님도 기억을 못한다 합니다. 보름달은 예전에 오래돼도 다 신화가 다 잘 텁니다. 한 촉 6에 05, 6에 05, 가격은 57만원입니다. 또 뿌리 한번 보고 또 밑둥도 진짜 자마가 틀 것인지 안 틀 것인지 그건 제가 안 봐가지고 또 촬영하면서 또 이를 부어보면서 확인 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름달 또 안 틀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아직 깔끔한데 밑에는 눈이 지금 있는지 없는지 지금 제가 요 찾지를 못하겠습니다. 요 뿌리는 요 세 가닥입니다. 뿌리는 깔끔하게 세 가닥인데 어지간하면은 눈이 트지 싶은데 제가 좀 아리까리합니다. 요거 지금 요거는 가격을 한 52만으로 조정을 안 해보고요. 요건 좀 난감합니다. 내가 100% 눈을 튼다고 내가 또 보장을 못 하겠고, 또 눈이 안 튼다고 보장을 못 하겠고, 그래도 요걸 또 한 눈을 틔워 보겠다 싶은 우리 소장관님 계시면은 52만원을 구매해 가지고 작업을 한 해보시고, 여기 한 5월달이나 돼가지고 안 팔리면은 5월달이나 돼가지고 제가 눈을 틔워 가지고 다시 조금 가격을 조정해 가지고 재등재하겠습니다. 보름달 한초 6에 0.5, 가격은 52만원입니다.
3번.
3번은 요 신라입니다. 또 신라를 또 우리 또 소장가 집에 가가지고 또 한 분을 또 갖고 와봤습니다. 요 뒷대는 요 다 요리 잘렸습니다. 뒷대에 잘려가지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근데 신화는 굉장히 예쁘게 기가 막히게 이렇게 촥 나오고 있어요. 요 막 신화 하나 보고 그냥 요 다시 배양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신라 한초, 요 앞에 전진촉 사이즈로 6에 1.1 정도 나옵니다. 여기 요 6, 여기 높이가 6cm, 폭은 1.1, 크면은 대광엽으로 되겠습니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요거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라를 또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뿌리는 이 가닥수는 또 두 척에 또 상당히 또 괜찮습니다. 나름. 요 밑에 이제 신화도 지금 한 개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하나 볼록하게 이렇게 생기고 있으니까 벌브가 굵어지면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또 작년 신화는 아주 상당히 예뻐요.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치고 이거는 오히려 힘을 받쳐주는 막 그런 상태밖에 안 되니까네. 요 올게부터 다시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또 배양 한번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신라 가격이 봄이 되니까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어요. 신라 두초 6에 1.1, 6에 1.1, 가격은 30만원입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
4번은 복륜복색 옥로입니다. 옥로. 옥로가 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옥로 요 전진을 요 띄놨는 걸 또 하나 또 갖고 나와봤습니다. 요건 사이즈가 거의 상작 사이즈입니다. 옥로 한 촉 20에 07, 20에 07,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옥로는 뭐 내 설명하지만은 문수봉하고 옥로하고는 둘이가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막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문수봉 가격이 훨씬 지금 월등히 앞서고 있고, 옥로도 꽃을 제대로 딱 펴놓으면 문수봉 못지않게 좋은 명화입니다. 문수봉이 나오기 전에는 옥로가 1등을 달리던 복륜복색 꽃입니다. 옥로 한촉 20에 07, 20에 07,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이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옥로 이렇게 한번 들어봤습니다. 뿌리는 이 가닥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요 그때 안타깝게 요 똥자발이 밑둥에다가 신화를 달고 있네. 요거는 제거를 하고 요 처가에다가 새로 신화를 받는 게 안 낫겠나 싶은 제 소견입니다. 요 너무 밑에 요 달려가지고 두 번째 하나 요 밑에 두 개가 아래로 엎어지고 들어있는데 맨 밑에 거는 제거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거는 그대로 키워도 되겠습니다. 옥로 요 뿌리는 좋습니다. 요 밑둥 벌브도 엄청 굵고 벌브가 짱짱합니다. 옥로 한쪽 20에 07, 20에 07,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요 호피반 호령입니다. 또 호령을 또 이 전진 한쪽을 또 이래 또 우리 소비자님 댁 가가지고 구매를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다 한번 올려봅니다. 요 상처 하나 없이 병증 하나 없이 탄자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호령이 탄저가 좀 많이 달라드는데 요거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요 무늬 소출도 어느 정도 잘 되었고, 호령 한쪽 11에 07, 11에 07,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또 이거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호령도 이렇게 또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뿌리는 깔끔한 뿌리 요 세 가닥이고, 또 요 신화가 또 이래 하나 또 요 달려 가지고 또 이래 있습니다.
또 초점이 또 제가 한 번씩 하다가 이렇게 또 잘 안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신화가 요 굵게 하나 요래 흐릿하지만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요 촬영 기술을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쫙 당겨 가지고 한번 꾹 찍어 보이 그래도 깨끗하게 안 나오네요. 호령 한 촉 11에 07, 11에 07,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6번, 6번은 백록 요 두 촉 요 들고 나와봤습니다. 요 전진 무늬는 아주 깔끔하고 좋은데 여기 요 속립장이 요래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왜 요 잘못 나와 가지고 백록 두 촉 11에 06, 11에 06, 가격은 55만원입니다. 요 백록도 요 또 예쁘고 좋은 것들은 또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요거는 오히려 종자니까네 종자로 하시라고 조금 뭐 생긴 거는 조금 못 생겨도 요 전진 무늬도 잘 나왔고 이러니까 내년부터 다시 또 작은 걸로 갖고 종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백록도 또 한 들어보았습니다. 뿌리는 뭐 섞으래 뭐 좋지는 않습니다. 딱 해놓고 이야기해 가지고 뿌리는 두 촉에 요 네 가닥인데 요 전진에는 요게 요 전진에는 뿌리는 없습니다. 요 뒤에 촉에 뿌리가 네 가닥 있고 또 요 신화가 또 이렇게 한 개 지금 또 달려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 밑에 보면은 신화가 또 한 개 또 잘 또 아 이거 초점을 못 잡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요 보면 신화가 저 밑에 하나 보입니다. 뿌리는 그래 깔끔하고 뭐 맹쾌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뭐 종자로 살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백록 두 촉 11에 06, 11에 06, 가격은 55만원입니다.
7번.
7번은 요 동련 또 짱짱합니다. 잎장수가 요 6장이나 됩니다. 보면은 요 무늬도 동련 무늬가 아주 요 산반 무늬가 요 잘 들었고 끝내줍니다. 동련 한 촉 12에 09, 12에 09, 가격은 55만원입니다. 뭐 작은 것도 우리가 20만원, 뭐 25만원씩 이래 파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좋고 만초도 웃들이 보면은 깔끔하게 좋습니다. 완전히 황복련, 저 황산반에 잘 들어 있습니다.
동면 한쪽 12에 09, 가격은 55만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요 동면 또한 들어보았습니다. 산반무늬는 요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는 막 끝내줍니다. A 플러스입니다. 신경점도 요 다 살아가 있고, 또 신화도 요 굴단하게 요 밑에 하나 요래 또 달려 있습니다. 신화도 요 잘 달려 있습니다. 요 굴단하게 요. 요래 깔끔한 종자들이 조금 잘 없는데 그래도 요거는 또 나름 깔끔한 그런 종자입니다. 동면 한쪽 12에 09, 12에 09, 가격은 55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8번, 8번은 요 산반호입니다. 산반호인데 요 진짜 요 방 한번 터지면은 요 괜찮은 종자입니다. 아주 요 호가 요 극황입니다. 이런 극황색 산반호가 잘 없는데 그래도 요거는 산반호가 아주 극황으로 쫙쫙 꺼져가 있는 게, 이거 한번 빵 터졌다 하면은 제대로 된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청도 아주 좋고 황이 아주 극황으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그 밑에 또 신화도 이렇게 또 하나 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반호 두 촉 17에 08, 17에 08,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또 한번 산반호 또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요 호무늬가 아주 극황으로 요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요 청이 너무 좋아요. 육질도 요 가당하게 괜찮고, 요 밑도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요 신화도 요 굵게 하나 밖에 받아져 있는데 또 그냥 요 속에서 잘 터지면 이게 금방 중투로 확 터지고 그러진 않아요. 이 호로 계속 발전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빵 하고 이제 한번 터지지. 이제 또 요 잘 배양해 가지고 또 요 한번 또 아주 메리트 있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산반호 두 촉 17에 08, 가격은 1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9번, 9번 또 서반을 또 아주 또 황색이 좋은 또 서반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완전 이거 완전 금색입니다. 금색. 색깔 자체가 완전 금색으로 나타난 서반입니다. 보면 요 약간 요 자국이, 요 응애 자국이 약간 좀 뭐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수정과가 좀 잘 못 배양하셨는지 응애를 잘 못 잡았는지 요 응애 자국은 부분적으로 조금씩 있습니다. 근데 종자성은 아주 뛰어난 그런 종자인 것 같습니다. 서반 무늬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서반 세촉 13에 07, 13에 07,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서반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요 털어보니까 요 두 분으로 합식이 돼가 있네요. 그걸 제가 속았습니다. 제가 몰랐습니다. 그죠? 요 따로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뿌리는 다 좋습니다. 여기서 여기 저 무늬가 화려한 게 여기 요 작년도 신화입니다. 요 뒤에는 무늬가 그래 썩 명쾌하지 않는데 신화 무늬는 이렇게 한쪽에서도 무늬가 이렇게 잘 발전되었습니다. 요 밑에 요 자마도 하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보면은 아까 세촉이라 그랬는데 요 털을 보니까 여기 뒷대가 하나, 뒷대 이파리 한 장짜리가 있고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가 하나 있고 여기 또 작년 신화입니다. 여기 여기도 한 분의 분으로 지금 측정을 했으니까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여기 16마리입니다. 서반 세촉 여기도 심으면 두 분으로 되겠네요. 아이고, 털어 보니까 제가 처음부터 이래 됐으면은 따로 분리해 가지고 따로 한 분 한 분 따로 판매를 했을 건데 설명을 그래 해버렸으니까 또 터니까 두 분으로 되어 있고 하니까 요 두 분에 13에 07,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이것도 잘 배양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0번. 10번은 요 문수봉입니다. 문수봉 짱짱한 것도 요 세 촉짜리 또 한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아까 뭐 옥로도 소개를 했지만은 문수봉은 지금 또 뭐 현재 복륜복색 중에서는 또 최고로 또 알아주는 그런 복색 복륜입니다. 문수봉 세촉 17에 09, 17에 09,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작은 것들은 조금 저렴해도 또 자기 또 괜찮은 것들은 문수봉 가격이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문수봉은 울산에 요 문수산을 바라보면서 우리 소장가님이 문수봉으로 이름을 지었는 것 같아요. 잘 아는 지인 형님께서 요 또 문수봉을 또 명명을 하셨습니다. 이게 울산 난초입니다. 문수봉은. 문수봉 세촉 17에 09, 17에 09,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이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금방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뿌리도 뭐 나름 숫자도 많고 깔끔합니다. 신화도 이게 꼴단하게 지금 또 하나 또 달려 가지고 또 있고, 또 한 2년만 키우면은 또 전시작 또 꽃을 따라가 또 전시에 또 한번 출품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문수봉 세촉 17에 09, 17에 09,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에를 찾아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름 열품종 준비해 보았으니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은 최고 빠릅니다. 늘 감사합니다.